카에 60명 계시고요. 추천해주신 13분 모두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팟에는 203명 계시고요. 추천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예, 추천해주신 38분 감사합니다. 자, 다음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마법사입니다. 역시 7승 이상부터는 한 절반이 법사예요. 투기장 끝판왕이죠. 어제 방송은 내일쯤 올릴게요. 원래 오늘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야근을 하는 바람에 방송 시작이 늦었죠. 그래서 유튜브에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내일 올릴 수 있을 거예요. 내일 야근을 안 한다면. 법사죠. 이거 내봐야 죽죠. 외장하드 1.5테라 8.9만원 진짜요? 링크 좀 주세요. 사고 싶네요. 하나 기다렸다가 회전배기를 할 수도 있지만 다음 턴에 뭐가 나올지 어떻게 알고 기다리겠습니까? 잡을 수 있을 때 잡습니다. 기다릴걸. 아, 기다릴걸. 아, 기다렸어야 했는데. 와, 나 그거를 그새를 못 참고 진짜 아우 진짜. 무기를 들었지만 때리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남자의 여유. 갓수액이 있으면 꺼내 보시던가. 여유있게. 고맙습니다. 이거 꼭 살게요. 갓수액은 없으신가 봐요. 아이쿠. 이거 회전배기 해도 안 죽죠. 야, 재미없는데 영격까지 써야 되나? 하수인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예. 영격을 쓰고 얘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둘 다 잡으려면 영격에 회전배기까지 써야 되는데 그건 너무 아까운 것 같고요. 얘 잡은 다음에 회전배기는 다음 턴에 한번 생각해보죠. WD라는 게 메이커 이름인가요? 제가 컴퓨터 부품은 잘 몰라서 SSD는 알아요. Super Special Drive. 매우 특별한 드라이브겠죠. 그럼 WD는 와이드 드라이브? 넓은가요? 드라이브가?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자, 회전배기 각이 나왔습니다.
얼려놓고 각을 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이번 턴에 바로 하지 말고. 회전배기를 쓰는 건 좋은데 제가 하수인이 못 나가서 그게 못내 제가 마음에 걸리거든요. 얼려놓고 각을 보죠. 뭐 화염구를 맞는다면은 어차피 하수인이 못 나올 거고, 양변을 맞아도 하수인이 못 나올 거고, 회전배기의 각은 유지됩니다. 하수인이 나온다면 얘랑 무기로 잡으면 되는 거고요. 아, 메이커 이름 맞아요? 좋아요.
어떻게 하는?
괜찮은 거죠 그러면? 네, 이따가 자기 전에 구매해야겠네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99,000원이면 싸죠? 어떻게 가야 되지? 아이쿠, 예, 화염구 나왔네요. 좋아요. 싸게 뽑았다고 생각합시다. 아, 명치 많이 맞았어요. 법사 상대로 명치 너무 허락하면 안 되죠. 여기선 이거 쓰고요. 이거는 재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재활용하는 데 쓰고 싶거든요. 이렇게 할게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거울상 아니면 복제 아닐까 싶어요. 노스랜드 뛰면 돼요. 노스랜드가 이렇게 뛰어도 되긴 하네. 근데 그러면 죽죠. 일단 거울상을 확인합시다. 거울상을, 아, 거울상 확인하는데 얘를 써야 돼? 이거 싫은데. 확인해요. 복제네요, 복제. 복제 느낌 나죠? 뭐 안 잡을 순 없죠. 잡고요. 아, 이거 재미없네요. 복제가 아니에요? 복제 맞죠? 난투를 해버릴 거 그랬나? 너 2분의 1의 확률은 조금 그랬어요. 자, 복제로 한 장, 예, 재미없었고요. 정말 재미없었어요. 여기서 난투? 혹은 나도 이거를 내거나 혹은 이거를 내면은 허무하죠. 상대는 마법사. 난투를 했는데 만약에 상대가 살아남으면 저는 뭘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광란. 광란 쓰고요. 광란 쓰고요. 달립니다. 광란을 쓰고 얘를 썼다면은 교환은 할 수 있는데 저는 교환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laughs> 욕심쟁이거든요. 이미 핸드 상황이 제가 밀렸어요. 상대는 5호가 하나 더 있는 상태이고 순수하게 하수인만 이쁘게 교환해서는 제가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요. 욕심을 부리겠습니다. 하수인 많이 나오면 그때 가서 난투 각을 한번 보고요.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양변 나왔고요. 상대도 명치 들어오시나요? 좋습니다. 난투 갑시다. 네루비안 알 내고요. 난투 가요. 잡아놓고 난투하면은 훨씬 좋은 확률이 되겠네요. 최소한 3분의 2. 지금은 2분의 1이지만 잡아놓고 하면은 3분의 2. 굉장히 높은 확률로 66% 이상의 확률로 제 하수인이 살아남잖아요. 뭐가 살아남을까요? 알? 정확하죠? 가차 없거든요. 실드 쌓아야 돼요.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laughs> 일단 난투는 먹혔는데 여전히 좋지 않아요. 요놈 때문에. 구울이 나왔네요. 명치를 허용해서는 안됩니다. 더 이상. 구울을 키우고 싶은데 지금 명치를 허용해서는 안 돼요. 자, 이제 불기둥이 나오면 깔끔하게 항복을 누르겠습니다. 오거 복제에 좀 말렸어요. 그쵸? 그냥 저거 잡지 말고 그때부터 명치를 달렸으면 차라리 나았을 것 같은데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그게 패착이었던 것 같아요. 아쉽네요. 이미 지나간 일이지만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양변 하나 더 나왔네요. 자, 8데미지, 9데미지 들어올 수 있고요. 일단 정리하시고 뛰어오신다면은 8데미지.
아르거스. 좋은 아르거스입니다. 자, 10데미지 들어오고요. 정리하시네요. 코르크론 돌진 다 나가야죠 뭐 지금은. 일단 다 꺼내놓고 난 다음에 쉴드 쌓고 그 다음에 생각하면 되죠. 자, 체력이 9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살아남으면 절대 안 돼요. 여기에 다 때려 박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배알이 꼴리고 눈물이 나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일단 이렇게 해서 한 턴은 더 버텼어요. 네, 한 턴은 더 버텼고요. 5데미지, 6데미지, 제 체력은 9, 3데미지만 줄 수 있다면 상대의 승리. 그렇지 않으면 제가 한 턴에 연명을 더 할 수 있겠죠. 산소호흡기 꽂는 거죠. 자, 드로우 하셨고요. 이렇게 힘이 든데 왜 포기하지 않느냐라고 물으신다면 포기를 모르는 남자. 그래, 내 이름은 식빵. 포기를 모르는 남자입니다. 제이나의 가슴팍에 피의 울음소리를 받고 명예롭게 나가겠습니다. 시위를 벗어나 내 손을 떠나간 피의 울음소리는 머나먼 과녁을 향해서 한없이 빠르게 나가라가 상대의 명치를 터뜨렸지만 저는 항복하겠습니다. 좋은 경기였습니다. 비록 패배했지만 패배를 통해서 좀 얻은 건 있었어요.